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 오십 장에서 오십삼 장이 되겠습니다. 오십 장을 보면 먼저 이스라엘의 죄를 하나님께서 고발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끌려오게 된 것이라는 거죠. 이 절을 보면 하나님 이런 말씀합니다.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게 어찌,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라고 말씀합니다. 원인은 이스라엘의 죄에 있다는 거죠. 너희는 너희의 일 절을 보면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베푸심을 보게 보려면은 그 은혜의 날이 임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 먼저 해결돼야 할 문제는 죄의 문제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의로운 종을 이제 보내실 것을 예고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죄의 문제는 의로운 종이 그들의 죄를 대신 담당하는 대속의 사역이 아니면 해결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 절을 보면 그 종은 혀의 권세로 곤고한 자를 돕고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순종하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것이죠. 육 절을 보면 그는 고난과 모욕을 묵묵히 참고 감당하며 자비로운 목자의 모습으로 사명을 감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습은 오십삼 장에 아주 자세히 이제 기록이 됩니다. 이사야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종의, 그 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라고 어, 권고합니다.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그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뛰는 그런 거짓 종교를 의지하게 되면 불과 횃불에 삼켜짐을 당하게 되고 고난 가운데 눕게 되는 그런 비참한 일을 겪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오십일 장에서는 위로와 소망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상기시키십니다. 일 절을 보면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웅덩이를 생각해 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시조가 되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비유한 표현이죠. 이 절을 보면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시작되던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그렇게 돌보셨습니다. 그런데 왜 학대자들을 두려워하고 있느냐라고 하나님께서 반문하십니다.
시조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이스라엘을 복되게 인도하신 하나님이 어, 그, 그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왜 너희들은 종일 너희들을 학대하는 학대자들을 두려워하고만 있느냐 하고 아, 안타깝게 여기신 것이죠. 십일 절, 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학대자들을 가리켜서 죽을 사람이다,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이라고 표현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육 절을 보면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시고, 십삼 절을 보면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이스라엘을 지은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어, 결박에서 풀어주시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지음받은 자요, 또 자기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삼은 자이기 때문에 이런 능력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결박에서 풀어주실 수가 있는 것이죠. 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분노의 잔을 마셔서 다 비웠다고 말씀합니다. 복역의 때가 찼고 연단 받을 만큼 받았기 때문에 이제 분노의 잔, 여호와의 분노의 잔을 마셔서 다 비웠다고 말씀하면서 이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손에 돌려주셨, 주었던 그 분노의 큰 잔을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이스라엘의 학대자들의 손에 돌려줄 것이다. 이제 그들이 어, 고난을 당할 차례가 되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합니다. 오십이 장은 포로에서 노임받는 역사가 은혜로 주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합니다. 삼 절을 보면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고 말씀합니다. 값을 받고 팔렸든 아니면 값 없이 탈취를 당했던 간에 이스라엘을 사로잡은 바벨론이 대가 없이 이스라엘을 내놓을 리가 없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사의 고레스 왕을 세워서 바벨론을 무너뜨림으로써 대가 없이 값없이 이스라엘이 속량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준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어, 자기들 그 몸값을 치르지 않고도 종살이에서 그들은 이제 속량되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에, 그렇기 때문에 에, 바벨론 포로에서의 해방은 어, 은혜인 것이죠. 값없이 속량되는 은혜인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런 말씀합니다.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 때와는 달리 이제 바사 제국의 특별한 지원을 힘입어서 본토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은혜를 겸하여 주신다 하는 말씀이지요. 오십삼 장은 오십 장 육 절 칠 절에 예고된 여호와의 종이 당할 고난을 더욱 세밀하게 묘사하고 있고, 여호와의 종이 그의 고난으로 인해서 성취하게 될 구원의 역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 여호와의 종에 대한 쭉 묘사를 하는데 첫 번째 종의 외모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구원자로 여겨질 만한 매력이 없다는 거예요. 오십삼 장 이 절을 보면 고운 모양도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종은, 여호와의 종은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하고 배척당할 것이라는 거예요. 삼 절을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여호와의 종은 고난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면 찔리고 상하고 징계를 받고 채찍에 맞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어, 네 번째는 아무도 그 종의 죽음의 가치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해는커녕 오해를 당한다는 거예요. 사 절을 보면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라고 사람들이 여길 것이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구 절을 보면 악인들이 당하는 형벌을 당하여서 악인들과 함께 죽음에 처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무덤이 악인, 악인들과 함께 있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호와의 종, 고난받는 종은, 이 의로운 종은 고난을 묵묵히 감당합니다. 칠 절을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이제 되어 있고, 십이 절을 보면 그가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자기들을, 자기를 이렇게 학대하고, 어, 그 고난 가운데 던져놓고 모욕을 주고, 어, 그렇게 수난을 겪게 하는 그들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어, 그가 묵묵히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 절, 육 절을 보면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십 절을 보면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라고 되어 있고, 십일 절을 보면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가 고난당할 때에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하나님의 뜻을 아셨기 때문에 묵묵히 감당한다는 거죠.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학수고대하던 메시아가 고난받는 종의 모습으로 오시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셨는데도 영접지 못하고 배척을 했던 것이죠. 그 이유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영광만 바라봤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나님이 보내신 그 고난받는 종을 메시아라고 생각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아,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베푸신 이 귀한 하나님의 종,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메시아가 되시고 구주가 되시는 분을 참 우리가 선물로 받은 것을 귀히 감사히 여기고, 그가 고난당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고, 우리가 은혜로 사는 자이구나, 은혜로 우리가 속량받은 자이구나, 은혜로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거구나 생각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고, 또 우리도 주님이 행하신 것 같이 그런 모습으로 묵묵히 우리의 어려운 현실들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날들을 바라보면서 잘 감당하면서 살아가야만 되겠습니다. 내일 팔월 사일 수요일은 이사야 오십사 장에서 오십팔 장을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눈을 밝혀주시고 저희들의 귀를 여시고 우리의 마음을 은혜로 활짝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늘 감사하고, 또 그 은혜에 의지하고 살아가고, 또 우리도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행하신 그 모습으로 그 취하신 태도를 우리도 본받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삶을 우리가 겪어나가고 있지만 주께서 이루실 일들을 생각하면서 묵묵히 잘 감당하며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면서 이 하루를 잘 감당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